어, 왔냐?
야, 이거 다 뭐냐? 졸라 맛있겠다.
아, 하루에 한 끼 먹는 건데 제대로 먹어야지. 먹어.
존나 맛있다.
하...
왜 한숨이야?
요새 내가 느끼는 건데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아.
왜 그래, 무슨 일 있어?
이번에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하나 있었거든? 그래서 잠도 줄여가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국 못 이뤘어.
힘내라. 세상에 뭐 그렇지 뭐.
어떻게 나이 먹을수록 더 힘든 것 같냐?
나이 먹을수록 더 힘들지. 목표가 뭐였는데?
실버로 승급하기.
아, 게임 얘기한 거였어?
응.
먹어. 와, 존나 맛있다.
존나 맛있다.
내가 봤을 때 성공하려면 트렌드를 알아야 되는 것 같아.
그렇긴 하지.
아니, 요즘 에이아이가 엄청 발전한다고 하더라고.
맞아, 요새 난리던데?
우리도 에이아이를 좀 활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난 이미 에이아이 활용하고 있어.
아, 진짜 개멋있다. 야, 어떻게?
일본 에이아이 영상 많이 보고 있는데?
그거 에이브이 아니야?
다른 거야?
먹어.
아, 맞다. 나 너한테 말 안 한 거 있어.
뭔데?
나 여자친구 생겼어.
진짜? 언제부터?
한 일주일 됐나?
야, 대박이네. 어떻게 만났는데?
그냥 우연히 오다 가다 만났어.
아, 니가 그래서 요즘 그렇게 바빴구나. 어떤 사람인데?
음, 착하고 배려심 깊고 같이 있으면 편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날 잘 서포트 해주는 것 같아.
야, 너 여자친구 잘 만났다. 야, 뭐 하시는 분이야?
서포터. 주챔은 유미인데 가끔 알리도 해.
게임 얘기한 거야?
응.
먹어.
근데 여자친구 진짜 이뻐.
실제로 만나봤어?
아니, 목소리 예쁘다고.
처먹으라고. 하, 이제 우리 뭐 해먹고 사냐?
나 맞다. 야, 나 알고 보니까 집에서 물려받을 게 좀 있더라.
아, 진짜? 야, 이 새끼 완전 금수저였네. 뭐 얼마 받기로 했는데?
한 일억?
일억? 와, 존나 부럽다.
빚 일억.
가봐야 되는 거네?
응.
맞아. 야, 넌 픽업하면 쉽지 않겠는데? 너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는데?
일단 진짜 열심히 해서 롤 실버 찍는 게 내 목표야.
쳐 마셔라. 너 지금 티어 어딘데?
아이언사.